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우리가 흔히들 고급 차량, 고급 수입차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 중에 하나죠. 바로 벤츠에서 만든 최고급 SUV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벤츠의 최고급 세단이라고 한다면은 S클래스를 당연히 가장 먼저 뽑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최고급 SUV라고 하면 당연히 GLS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동안에는 조금 가격대가 아무래도 신차가가 워낙에 높았던 그런 프리미엄한 럭셔리한 SUV였기 때문에 높은 금액대를 형성하고 있어서 가성비 차량으로 그렇게 제가 추천을 드리지 못했었는데요. 오늘 정말 가격적으로 메리트 있고 차량의 컨디션이라든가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한 차량이 준비가 돼서 이렇게 시운전 한 15분, 20분 정도 하면서 컨디션까지 직접 확인해서 이렇게 안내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의 GLS 모델이고요. 전반적인 하체라든가 조향 쪽 엔진 미션 컨디션까지 정말 너무 좋은 컨디션으로 관리를 잘 받은 차량입니다. 3천만 원대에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시운전을 마치고 들어왔는데요. 확실히 GLE나 X5랑 비교했을 때는 외관에서 느껴지는 그런 퍼포먼스 자체도 확실히 급이 다른 그런 포스를 느껴볼 수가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뒤에서부터 이렇게 앞에까지 걸어 나오는데도 한참이 걸릴 정도로 정말 거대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최고급 SUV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GLS라는 그 S에 걸맞는 정말 화려하고 넘치는 그런 옵션 사항까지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당시 신차가 1억 2,500만 원에 판매가 되었던 차량인데 감가가 어마무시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이 차량 스펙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벤츠의 GLS, GLS350D 4MATIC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2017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14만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연식 대비는 그렇게 많지 않은 적정한 그런 주행거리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아쉽게도 외판 교환은 있지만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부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중고차로 구입하시고 나서 보증 받아보실 수 있는 성능 보증 보험에 대해서 모두 다 무상 보증 받아볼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셀카닷컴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 3,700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 셀카닷컴에서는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뿐만이 아니라 실제 방문을 하셨을 때 차량의 검수, 점검 정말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고요. 시운전이라든가 리프트 점검까지 확실하게 하고 출고해드리니까 이 부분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저희 인증중고차 사이트를 둘러보시면 3만 대의 매물을 아주 간편하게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외관 관리 상태부터 체크해 볼 텐데요. 우선 맑고 투명한 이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그리고 보닛 간에 지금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이색 또한 없습니다. 특히 이런 화이트 바디 같은 경우에는 도색을 새로 했을 때 바둑이처럼 정말 보기 싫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양쪽 모두 한 40에서 50%가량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휠은 AMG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내장 모두 21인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주변으로 봤을 때 이렇게 시그널 쪽에 파손이 되어 있다던가 마감재가 훼손된 부분은 전혀 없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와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 사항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특히 제가 정말 럭셔리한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SUV에서는 흔히 찾아보기 힘든 ghost closing door까지 4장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 모두 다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주변 마감재 부분 상단부터 하단부까지 크롬 라인이라든가 이런 썬팅 부분과 하이 글로시 마감재까지 잔 스크래치 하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매우 깨끗한 모습이라는 거 강조 한번 드리고요. 도어 캐치 안쪽에는 이렇게 PPF 필름을 따로 시공을 해주셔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전면 휀다부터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이어지는 전체적인 도장면에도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하나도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50에서 60%가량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왔을 때도 뒤에서 느껴지는 이 포스 자체가 정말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SUV구나 이런 느낌 충분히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이렇게 면발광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뒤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안전하게 시인성 좋은 부분까지 신경을 썼다는 점 같이 한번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에 있는 유리에도 이렇게 열선이 지나가는 부분에 썬팅이 들뜨거나 기포가 차는 현상은 발견을 할 수가 없고요. 벤츠의 엠블럼이라든가 각종 레터링과 길게 뻗어있는 크롬 라인, 전체적으로 물때 끼거나 오염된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후면부 옵션 사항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범퍼 측면이라든가 하단부 쪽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까지 이렇게 머리를 숙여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하단부에 파손이 되어 있다거나 부식이 올라와 있다던가 그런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우 부드럽게 정상적으로 작동 잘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안전벨트 같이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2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정말 작은 방 하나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매우 널찍한 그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럭셔리 SUV답게 이렇게 3열 시트 역시나 전동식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작동 잘해주고 있는 모습까지 같이 확인을 해보셨는데요. 측면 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도 범퍼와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의 단차 이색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과 마찬가지로 매우 고급스러운 이런 약간 크림색이 섞인 듯한 아이보리 색상의 진주 색깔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도장면의 관리 상태 정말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물론 당시 신차가가 굉장히 비쌌던 고급 SUV이기 때문에 전에 타셨던 분들도 매우 아껴서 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제가 이렇게 화면에서 보셨을 때 이 본넷의 높이 자체가 제 가슴까지 올 정도로 큰 사이즈의 SUV라는 걸 실제 화면에서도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쪽 역시나 이렇게 스톤 칩이 있다던가 실금이 간 현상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이렇게 들춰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사용 잘 해주셨고요. 전면부 본넷 쪽에도 역시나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을 정말 단 하나도 발견하기 어려울 정도로 매우 깨끗하게 사용해 주셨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 역시나 아주 깨끗한 모습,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맑고 투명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면 그릴도 정말 멋스러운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특히나 이 차량의 사이즈와 걸맞게 엠블럼도 지금 제 손 하나가 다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 정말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면 측면부와 하단부까지 크롬 마감들 아래쪽까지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그런 파손된 부분이나 손을 봐야 되는 부분은 보이지가 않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셨는데 실내 컨디션과 옵션 사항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도어 쪽 보시면은 지금 안쪽 마감재 정말 너무 깨끗하게 사용 잘 해주셨는데요. 윈도우 버튼이나 이렇게 도어 캐치의 텐션감까지 아주 잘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에 지금 legroom과 헤드룸 공간 당연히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태 확인이 같이 가능하시고요. 안쪽 공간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은 2열의 가죽 시트의 컨디션도 매우 깨끗한데, 지금 가운데 보시면 2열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리모컨과 헤드셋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2열 모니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다. 후석도 역시나 열선 시트와 공조 시스템 따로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앞서 제가 7인승 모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7인승에 탑승을 하실 때는 이렇게 버튼 하나만 넘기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전동식으로 이렇게 제어가 따로 되고 있습니다. 이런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도 확실히 GLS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정말 멋진 모습인데요. 실제로 탑승하고 내리실 때도 아주 편하게 타고 내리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역시나 아주 깨끗하게 사용 잘 해주셨는데요. 버튼 까짐 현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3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 살펴보시면 대시보드의 컨디션 아주 깨끗하고요. 중앙에 있는 센터 fascia와 콘솔, 조수석 가죽 시트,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매우 깨끗한 컨디션으로 전체적으로 사용을 너무 깨끗하게 잘 해주셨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 가죽의 느낌 자체가 아주 부드러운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는 핸즈프리 버튼, 좌측에는 각종 퀵 메뉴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핸들 아래쪽에는 핸들 열선과 전동 telescopic 기능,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래 위로 앞 뒤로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시동을 이렇게 걸어 놓은 상태인데요. 핸들 위에 이렇게 손을 얹어 놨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이라든가 패턴 자체도 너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마저 듭니다.
상단에 보시면 썬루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후석까지 아주 개방감 좋게 파노라마 썬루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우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역시나 아주 선명한 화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command 시스템을 통해서 다양한 옵션 사항들 제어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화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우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지금 도어를 하나 열어놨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요. 아주 선명하게 지원을 잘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라든가 주변 크롬 마감에도 아주 깨끗하게 사용 잘하신 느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각각 3단의 열선 통풍 시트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아래는 공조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옵션상 실제로 많이들 찾고는 계시지만 실제 들어가 있는 SUV는 거의 못 봤던 것 같습니다. 냉장고와 온장고 기능이 준비가 되어 있는 컵홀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온장과 냉장 변경을 할 때마다 이렇게 ambient light로 색깔까지 변경을 해줘서 퍼포먼스적인 부분까지 같이 챙겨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에어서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차고 높이 조절 모두 다 정상적으로 작동 잘해주고 있고, 주행 모드를 제어하는 다양한 모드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굉장히 좀 화려한 그런 고급스러운 럭셔리한 SUV인데요. 가격대 자체가 정말 착하게 나왔습니다. 3,700만 원이라는 가격에 이 모든 거를 같이 챙겨가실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